인물도 잘생겼대요. 성격도 아주 자상한 편이고 인기가 꽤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놈 만나보니까 집착이 엄청나게 심하다.
아이고.
거기에다 더불어서 아주 나쁜 거, 상습적인 저희 폭력. 그러니까 이제 사귀는 과정에서 이별 만남, 이별 만남이 반복 재반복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발범행이죠.
예, 예, 예.
우발로 해가지고 형량 깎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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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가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이 죽은 게 아니고 한 가정이 죽은 사건.
가정이,
시멘트 마감 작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술 올리고 명복을 빌었다. 이 개, 그냥 확 진짜 이 얘기 듣는데요.
에이, 말이 돼, 이게.
진짜 그냥 우라고 확 치면 이 새끼 말하는 게 아주 골 때려요.
이 말도 안 돼. 예, 예, 말도 안 돼. 뭐라 그래요?
거기가 명당이라서요. 여러분 라면 자주 드시죠? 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발효 곤약 라면입니다. 발효시킨 곤약 라면입니다. 어, 마틴조 곤약 라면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라면 드실 때 건강관리, 식단관리 많이 아마 신경 쓰일 겁니다. 가능하면 라면 먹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이 마틴조 발효 곤약 라면은요, 국물까지 다 먹어도 칼로리가요 십팔 킬로칼로리입니다. 어, 그러면 일반 라면의 삼분의 일 정도에 불과하고요. 그 이유가 바로 곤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냄새가 없고 무지방의 저칼로리의 쫄깃한 식감이 아주 특징인데요. 저도 집에서 먹어봤어요. 저는 뭐 그 곤약 계통의 어떤 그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국물만큼은 정말 <laughs> 맛있었습니다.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요. 하여튼 맛은 저 순한 맛과 매운 맛이 있고요. 가격은 다섯 개 세트 가격이 어, 구입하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그녀의 라이프 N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전화 주문은 공칠공 칠오칠육 공팔삼칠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건강 지키시면서 칼로리 걱정 없이 라면을 드실 수 있는 방법이라 한번 추천드립니다. 여자친구 시멘트 암매장 살인 사건이에요.
아유, 왜 이렇게 세.
예, 이게.
잔인하다, 이거, 얘기부터.
예, 이제 가해자는요, 어, 이십오 세 남성이고요.
예.
피해자는 이제 이십육 세 여성인데 이게 아마 이제 저거 차이 같습니다.
네.
연도는 같은데 생일 차이 같아요.
아, 예. 만으로 하니까, 그죠.
예, 예.
예.
피해자 이 김 씨 같은 경우는 삼 남매 중에 장녀예요, 장녀.
장녀고요.
장녀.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엄청 잘했대요.
잘했구나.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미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가기 위해서 미국으로 가서 미국 사관고등학교를 졸업해요.
미국으로 유학하고. 예. 어이구, 이거 명문이에요.
예, 그리고는 바로 뉴욕 명문 대학교를 입학을 해가지고 삼 년 만에 조기 졸업해요.
예. 예, 예. 아, 수재네.
예, 그러니까 수재입니다. 수재.
수재네. 예, 예.
예. 예, 이게 부모 입장에서는 자랑거리 장녀죠.
예.
그렇죠. 음. 근데 귀국을 해요. 대, 저 대학교 졸업한 다음에 동생들 학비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아, 두 명 동생이요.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 학, 저 집안이 그렇게 풍부하지 못한데 뒷바라지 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이제 동생들 학비 벌기 위해서 온 거예요, 여기.
아, 착, 착하네.
어떻게 보면 집안 살림 책임지려고.
예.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취업 직전이니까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부산에 있는 한 영어 학원의 강사로 들어가요.
네, 예, 예.
어, 영어 학원의 강사로 이제 들어가게 돼요.
아, 예. 네.
거기서 일하는 과정에 그 즈음에 이제 이 가해자 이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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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 이놈을 만나게 되는데 걔는 뭐냐면 서울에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대요.
예. 이를 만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러다가 이제 망했어요, 이놈이. 예, 망한 다음에 아유, 영어 공부 좀 더 해야겠다고 하면서 부산으로 내려와 가지고 학원에 등록을 한 거예요.
아, 네.
그때 이제 저 이 씨 같은 경우, 아, 저, 저 김 씨 여성이 거기 이제 영어 강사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죠.
선생님이네, 일단은. 영어 선생님이네. 예, 예.
사제지간이 된 거죠, 쉽게 얘기해서.
나이는 같대도.
근데 나이가 같다 보니까 이제 얼레벌레 하다가 둘이 사귀게 됐어요. 음, 사귀게 된 겁니다.
아, 네.
그때 저 이 저 이 이가 같은 경우도 그 주변의 사람들 그 저 평을 들어보면 어, 인물도 잘생겼대요.
네. 아,
잘생기고 성격도 아주 자상한 편이고 어, 뭐 이래서 인기가 꽤 있었다는 거예요.
네.
사실은 이놈 만나보니까 집착이 엄청나게 심한 놈.
아이고.
거기에다 더불어서 아주 나쁜 거, 아주, 아주 전형적인 사례, 그, 저 상습적인 저 이 폭력 그런 놈을 만난 거예요.
어. 예, 예, 예.
응? 어, 그, 이 어떤 사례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사귀고 있는 과정에 김 씨 같은 경우에 이제 학원에서 회식이 있었나.
뭐가? 음. 예.
회식이 있어가지고 연락을 이제 못하고, 어, 이제 회식하고 있었어요.
그쵸. 밥 먹고 있는데 어떻게, 예, 예, 예. 대화 못 나눠.
그랬더니 이 새끼가 찾아와가지고 연락 안 받았다고 그 저 여성 그 김 씨 멱살 잡고 주먹으로 구타하기도 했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친구가 그 저, 저 증언한 내용이 있어요.
네, 네.
어, 엄청 맞아가지고 그놈한테 어, 엄청 맞아가지고 친구한테 그 사진 보여주면서 에스엔에스로 나 이렇게 얼굴 다쳤는데 이거 큰일 났다.
아이고, 진짜. 예, 예, 예. 예.
이거 내일 출근해갖고 가면 학생들이 내 얼굴 보고 뭐라고 그럴까? 그래서 이제 참다 참다 여러 번 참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다가 결국은 헤어지자고 요구를 했어요.
당연한 거죠. 해야죠. 예.
근데 그거 잘 아시죠?
네.
전형적인 스토킹하고 가정폭력 행사하는 새끼들의 주특기 있잖아요.
무릎 꿇어요?
실컷 두들겨 패고, 어? 나쁜 짓 다 해놓고, 아, 나 너, 너하고 이혼해, 너 쪽내. 그러면 또 바로 무릎 꿇고 싹싹 빌죠.
네.
그리고 데리고 가서 소고기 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귀는 과정에서 이별 만남, 이별 만남이 반복, 재반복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급기야 이천십오 년 오월 이일 날 두 사람 간에 제대로 다툼이 있었어요.
네. 아, 이 년 정도 돼서 그랬네.
이제 김 씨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 새끼 못 만나겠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정말 나 나하고 끝이야.
예.
근데 그때 끝이라고 이 여성이 이제 정말 다부지게 맘먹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즈음에 이 여성이 예, 서울 쪽에 그 큰 대기업의 큰 저 계약금을 충분히 받고 어, 스카웃이 됐어요.
네. 네. 예.
취업되고 나서 그 또 이제 살해되기 전날이에요.
네.
아버지한테 전화해요.
예.
아버지, 나 이제 충분히 돈 많이 받는 회사로 어, 스카웃 됐으니까, 취업됐으니까 매달 오백만 원씩 내가 꼭 드릴게요, 아버지.
어. 네. 예. 예. 아, 매달 오백만 원씩.
응, 너무 좋아했다는 거야.
네.
어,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슴이 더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오피스텔에서 이별 통보하자마자 이제 목 졸라서 죽였어요. 저항은 없었고요.
예.
어, 수면제 성분 같은 것도 검출이 안 됐고, 이건 이제 분명히 예, 목 졸라서 헤어지자고 하니까 죽인 거고요.
예. 예.
근데 이놈은 이제 검거된 다음에는 술 많이 먹어가지고 살인했다.
예.
나 쉽게 얘기해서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우발적이다 이거죠.
예, 예.
어? 자기가 다음날 깨어나서 보니까 사태의 심각성을 알았다.
음, 여성이 죽어, 예, 여자친구 죽어 있으니까.
죽여놓고, 어, 어, 그래서 이틀 동안 그 시신하고 같이 있었대요.
예.
있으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이놈이.
예, 예, 예.
어, 고민을 했대요. 이틀 동안.
네, 예.
결국, 어, 지가 내린 결론은 암매장하자.
아, 이게 사건을 이제 숨기자.
어, 암매장하자.
예, 예.
어, 이 시신은 이거 같이 계속 같이 시신하고 잠잘 수는 없으니까 암매장하자.
네, 네.
인터넷을 뒤적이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시멘트 사용 방법을 익혔다고 얘기하거든요.
시멘트요.
시멘트 암매장 방법을 익혔다는 것 자체가 완전히 계획범, 저, 범인 거죠.
그렇죠. 예, 아예 시신이 안 드러나게 뭐 부패 부패 상태도 안 드러나게 하려니까.
그렇죠. 어, 시멘트 사용 방법을 익히고 차도 렌트를 해요. 그 예약을 합니다.
하, 예.
근데 이게 그 시멘트 사용 방법을 인터넷을 통해서 익혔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인 이유가 이 새끼는 일용직으로 건설 현장에서 일한 사실이 있어요.
예. 그러면 알죠. 예, 예.
콘크리트 비벼 본 겁니다.
공고리, 예, 공고리 보는 거 알지.
그러니까 거짓말이에요, 이거.
예, 예, 예.
인터넷으로. 아예 이 여성 죽, 죽이고 난 다음에 이틀 동안 있으면서 암매장할 방법 생각하고 암매장도 얼음하게 하면 안 된다.
음.
아예 시멘트 처리해버려야지 발견이 안 된다.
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고 시멘트 사용 방법 익힐 필요도 없는 거 이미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인 거고요, 이놈은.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놈이 철물점에 가서 이십 리터짜리 대형 물통 네 개 사요. 물 비벼야 되니까 시멘트 붓고 모래 섞고 물 타가지고 삽으로 비비잖아 이렇게.
물통을 네 개. 네. 예, 예, 예.
어, 그리고 고무대야도 큰 거 두 개 사요.
예.
어? 그 다음에 대형 석쇠 여덟 개를 구입을 합니다.
색까지.
음.
그래가지고 어, 완벽하게 준비가 되니까 저 시신을 대형 캐리어, 어, 이제 대형 캐리어를 살 수밖에 없는 게 피, 피해 여성 같은 경우 백육십사 센티미터 그, 어, 어, 되는데 대형 캐리어를 샀어요.
네. 예. 예.
근데 어, 수사진에서 그 가방 캐리어하고 백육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여성을 어, 넣을 수 있는지를 실험했는데 불가능하다.
음. 음. 아, 불가능해요.
훼손하지 않고는 어렵답니다.
아, 예, 예.
하던 캐리어에다 넣었어요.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렌트카 그 뒤 트렁크에 이제 놓고 어, 충북 제천으로 갑니다.
네. 아, 제천으로 갔어요, 서울에서.
제천으로 가요. 가서 일단 모텔 잡아요.
어. 예.
모텔 잡고 이틀 동안 방을 잡아요.
예.
이틀 동안.
예, 그거, 예.
그러니까 한 번 콘크리트 저 딱 암매장하려고 땅 파고 묻어버리고 흙 덮어버리는 건 하루면 되죠.
그렇죠.
근데 이틀을 이놈이 계약을 한 이유는 뭐겠어요? 콘크리트는 시간이 걸리잖아.
그렇죠. 예.
시멘트 처리하려면.
예, 양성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틀 잡은 거예요, 이놈이.
이틀을.
그래가지고 이틀에 걸쳐서 시멘트로 이제 덮어서 비벼가지고 암매장을 한 거죠.
예.
어?
예.
그리고 뭐 지 말로는 시멘트 마감 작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예, 술 올리고 명복을 빌었다.
네.
이 개, 그냥 확, 진짜 이 얘기 듣는데 진짜 그냥 우라고 확 치면 이거는 이제 집단에는 처벌해서 조금이라도 동정해 주세요 그 얘기야.
에이, 말이 돼, 이게. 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예. 잡,
나 양심 요만큼 있는 놈 더 나빠 이 새끼.
잡히고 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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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얘기하는 순간 더 열받아 이거 진짜.
네. 예. 예, 예.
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난 이제 시멘트 처리 완벽하게 했으니까 깔끔하잖아 지 입장에서.
네. 네, 예.
그 이후로 그날부터 이 주간에 걸쳐서 여행 갑니다. 여행.
여행을 다녔고.
여행 댕기고 친구들하고 만나서 술 먹고 후, 훌럭거리고.
예. 예.
그러다가 요 새끼가 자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거 어떻게 잡혀요? 예.
이건 검거 과정이 별로 없어요. 부산 해운대 호텔에서 술을 잔뜩 처먹고 어, 일일이에다가 자수를 해요.
음.
어, 내가 여자친구 김씨를 죽였다.
일일이에 술 먹고서. 예.
그리고 나 지금 죽는다. 자살하겠다.
예.
어, 그렇게 전화를 해요.
예.
경찰이 출동을 해서 보니까 벽에다가 그 김씨 여성의 사진을 붙여놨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손목을 좀 자해한 상태였어요.
네, 예.
어, 그 상태에서 이제 검거가 됐어요. 이때까지 이 여성 김 씨의 가족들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몰랐던 거예요. 딸의 그, 그 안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냐면 문자가 계속 와.
음. 그, 이- 얘가 한 거죠, 핸드폰을.
동, 어, 동생들하고도 오월 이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오십 회 이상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아요.
예, 예.
오월 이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오십 회 이상 문자를 주고받으니까 이 딸이 죽어서 지금 저 시멘트 처리된 것 자체를 몰랐던 거예요, 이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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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얘가 아주, 아주 교묘하게 비슷하게 문자한 거네.
어, 거기 이모티콘까지 섞어가면서 김씨 흉내를 내버리니까, 그러면서 대화를 하니까 전혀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
예, 예.
이게 얼마나 나쁜 놈이에요, 이놈이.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그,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놈이 자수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이 가족한테 오월 십오일 날 회사에서 내용 증명이 와요.
예, 예. 예.
취업했다는 회사에서.
당연히 오죠.
어.
출근 안 했는데.
아니 계속해서 이분은 취업해놓고 안 나오는데 아, 자진 퇴사를 하신다고 연락을 받았는데 아, 그러면 그동안 저 해왔던 트레이닝 그거 중단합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그, 그 비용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
예.
회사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예.
아버지 깜짝 놀란 거예요.
예.
전화를 계속 걸어서 딸한테.
예.
전화기가 꺼져 있어요.
네.
근데 문자로는 해답이 왔다.
예예.
어. 그런데 이건 안 되겠어.
예.
어, 따질래니까 문자로 얘기가 잘 안 돼. 야, 목소리 좀 듣고 통화하자.
네. 네 예.
어, 계속해서 녹음도 막 남겨놔.
예. 네.
아버지가 전화를 걸으면 안 받고 문자만 오고, 또 통화하자 그러면 또 문자만 오고 전화 걸으면 또 안 받고.
예. 문자 어.
그러니까 너 저 목소리 듣고 얘기하자고 계속 아버지가 이제 그 녹음을 남겨놔요.
예.
문자 저 녹음 메시지를, 음성 메시지를.
예. 예.
그렇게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직접 통화가.
아이고.
그래서 아버지가 할 수 없이 회사에다 알아봐요.
예예예. 취업한 회사에.
아, 도대체 이게 어떤 경우인가 그랬더니 회사에서 말하기를, 아니 따님이 오월 사일 날 새벽에 사장한테 문자 메시지를 직접 보냈다.
예. 예.
근데 거기에 뭐라고 보냈냐면 학위를 받기 위해서 미국 유학을 결정했고 그래서 나 이 회사 그만둘게요.
사장에게. 예. 네. 예.
트레이닝 기간인데.
예.
어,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거야.
그 문자로 누가 해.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너 트레이닝 비용 뭐 물어내 이렇게 된 거고, 어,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당연하죠. 리크 recruit 비행이 있는데. 예.
일련의 과정을 좀 보면 오월 이일 날 살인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네.
오월 이일 날 이제 싸우다가 헤어지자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틀 동안 시신하고 같이 잤다고 그랬잖아.
일날요. 예. 네. 예. 네 예. 고민했
그러면 삼 일하고 사 일 시신 처리 방법을 고민했다.
네.
이렇게 봐야 되고, 오 일 날 차량 렌트했죠.
어 예. 예.
그 다음에 시멘트 같은 거 뭐 자재 구입했죠.
예. 기자 구했죠.
그 다음에 육 일하고 칠 일 사이에 시멘트 안 매장한 거예요.
예예.
그 저 모텔에 머무르면서.
제천에 가서 예예 예예.
그리고 십일 일 날 렌트카 반납해요.
예.
그리고 십오 일 날 아버지가 계속 이제 전화하는 거예요. 딸한테 계속 전화하니까 딸 전화기는 이 새끼가 가지고 있었잖아.
네 예예.
이거 아버지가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네.
아버지가 야 목소리 듣자.
예.
너 이거 뭐, 뭔 경우야. 막 계속 이거 오는 거 보니까 이건 결국은 들통이 나게 생겼어요.
예예예.
그 압박을 받은 거예요.
예예.
어, 죽은 그 김 씨의 휴대폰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 전화가 지속적으로 오는 거에 대한 부담을 느낀 거예요.
네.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야 이거 어차피 걸리게 생겼다 하니까 아주 처벌을 적게 받는 방법으로, 어차피 걸릴 거니까 야, 처벌을 적게 받는 방법으로 선택한 게 십팔 일 날 이제 해운대에 있는 그 호텔에서 술 처먹고 자해하고 벽에다 저 죽은 그 김씨 사진 붙여놓고 어, 자수 전화를 한 겁니다.
네. 네. 아 어차피 걸릴 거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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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조대가 도착했을 당시에 보니까 출혈도 이미 멈췄더래.
예. 그 근거 진짜 이렇게 예 흉내 낸 거네.
흉내낸 거지, 흉내낸 거.
끄슬린 거네.
예, 이미 멈춘 상태였고 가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지랄하더래.
예. 이거 신고 기록 남 예 기 신고 기록 남기려고 그런 거잖아 이거.
살고 싶어서. 어, 그리고 어, 어, 저, 일일이가 출동이 좀 늦어졌더니 두 번에 걸쳐서 독촉 전화를 했대.
예. 피나니까.
나 자수하는데 왜 빨리 안 오냐고.
에이.
이게 일단 건놨는데 피는 자꾸 나니까 지가 죽을까봐 빨리 오라고 자꾸 독촉 전화를 한 거야. 이런 개 그냥 뭔 놈의 새끼 말이야 이거 아주.
완전 개, 개그도 아니고.
어. 아니 일일구하고 일일이 동시에 다.
아.
이 새끼는 그 제천에 있는 그 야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미터 정도 구덩이 팠어요.
예, 예, 예. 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시신한테 이 시멘트 부어가지고 은폐.
그럼 안 은폐되지.
이 새끼는 검거돼가지고 이제 범행 사실 전부 인정했죠. 인정 안 할 이유가 없죠, 이 새끼는. 어, 자수했으니까.
자수했으니까 일단은. 어, 어, 어.
오월 이십육일 날 열한 시에 현장 검증했어요. 어, 현장 검증에서 그대로 재현을 했고요.
아. 예.
그러면 이 새끼는 서울에서 도대체 신사동에서 어, 왜 저 제천까지 갔을까?
네. 네.
백육십 킬로미터예요. 차로 두 시간 반 거리예요. 예, 거기까지 왜 갔을까?
제천이 태, 태백산 앞자락이잖아요.
네, 거기까지 충북 제천.
예.
거기는 그 제천경찰서 직원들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요.
예.
그 시멘트 처리한 그 장소가, 암매장한 장소가 인적이 드물어서 소리 질러야 겨우 들릴 정도래요.
그럼요.
아주 외진데라 시신유기 이 장소 찾을 때도 경찰관들이 그 동네 주민들을 이렇게 안내받아갖고 겨우 찾았대요.
아, 그 숲을, 예.
그 정도로 그, 그, 저 우거진 데인데.
첩첩산중이에요. 단양 가기 전에.
그러면은 그런 데를 알아서 이놈이 갈 정도면 이거 분명히 연고감은 있다.
예. 아, 연고가.
네, 언젠가 미리 한 번 정도 와봤을 것이다.
아. 예, 예, 예.
요렇게 추정하는 게 맞다고 보여요. 근데 여기서 또, 또 열받는 게 나와요.
뭘까요?
너 임마 왜 그렇게 그 먼 거리 야산 제천 산골짜기 꼴짜기까지 가갖고 묻었어?
네.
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새끼 말하는 게 아주 진짜 골 때려요.
뭐라 그래요?
거기가 명당이라서요.
아니, 죽인 사람 뭐 저기 묘자리
어, 살해당한 사람을 명당에 묻으려고 자기가 거기 선택했대요. 그 장소를.
암매장도 명당을 찾아요?
확 그냥, 하, 진짜 이거 형, 형사들이 이, 이 얘기 듣는 순간 그냥 손이 올라갈래도 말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이씨, 입을 어떻게 해야지 진짜. 아, 진짜 그랬겠네요.
어? 이날 이, 이 새끼는 저, 저 살해해놓고도 저 살해한 당일날은 일이 좀 있다고 그러면서 회사에서 전화해갖고 출근 안 했어요.
아, 예, 예, 회사 다녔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예, 다음 날부터는 계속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출근해갖고 직원들하고 훌렁거리면서 놀았어요.
네. 어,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수해가지고 이제 관악경찰서로 이제 해운대에서 인계돼가지고 오월 이십일 날 이제 구속을 이제 한 거죠.
네. 아, 예, 예.
그 이 사건은 이제 결과적으로 유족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우발적 살인 절대 아니다.
아니죠. 예, 저는 아니라고 봐요.
어? 그 피해자 동생이 안타까운 심정을 에스엔에스에서 밝힌 내용이 있는데 오월 이십칠일 날 그 시멘트 암매장 살인 사건 피해자의 남동생입니다 하고 제목이에요.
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사랑하는 동생들이. 예.
이게 좀 너무 아파서 좀 따와봤는데요.
네.
내용이 이래요.
어, 누나는 늘 밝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중학교 삼 학년 때 미국으로 유학을 떠난 누나는 어, 명문 뉴욕대, 뉴욕주 올바니 뉴욕 주, 주립대학이라고 그래요.
네, 알바니 대학교 있어요.
예.
예.
어, 거기를 삼 년 만에 조기 졸업한 인재였습니다. 어, 날개를 펴보지도 못한 누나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어, 이씨, 이거, 이가 이놈은 약 일 년 전 누나와 사제지간으로 만났습니다.
네.
다툼이 시작되면 폭력으로 끝을 맺었었습니다.
네.
결국 누나는 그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그는 누나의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네.
완전범죄를 위해서 누나가 계약한 H 회사에 미국으로 출국하니 찾지 말라고 연락했습니다.
네. 네.
또 누나가 살해된 십오 일 동안 약 오십여 차례에 걸쳐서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심지어는 어버이날까지 말입니다. 가족들의 전화가 계속되자 궁지에 몰린 그는 거짓 유서를 남기고 자해를 했습니다.
네.
그는 그리고 자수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그는 잔인한 방법으로 시체를 훼손하며 완전 범죄를 꿈, 꿈꾼 그에게 뉘우침은 없었습니다.
네.
유가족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없었습니다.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지르고 인간이기를 포기한 그가 음. 세상과 영원히 격리돼 누나와 같은 제이, 제삼의 피해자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착하고 예뻤던 우리 누나가 편히 눈 감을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남동생이 올렸고요. 여동생도 페이스북에다가 글 올려서 건강한 그 살인범의 얼-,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 화가 나고 슬펐다는 그 글도 올렸어요.
네. 예. 아.
얼마나 분하겠습니까 이거.
아, 진짜.
재판은요 일 심이 구월 삼일 날 열렸어요.
네.
서울중앙지법 오백이 호 법정에서 열렸는데 재판부에서 스물네 살에 불과한 피해자가 꿈을 펼쳐보지도 못한 채 음.
네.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했으며 유족도 평생 치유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살아간다.
네.
그렇게 말은 해놓고 징역은 십팔 년. 이 심 갔어요.
예.
서울 고등법원 형사 이 부 이상주 부장판사예요.
예. 예.
이분은 피의자가 말을 이제 바꾸기 시작하면서 범행을 부인하기 시작했어요.
네.
이 새끼가.
아, 부인으로 간 거예요? 십팔 년 나오니까.
어, 시체만 죽이겠지 죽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이 새끼 그런 식으로 그 말 바꾸고요.
그 말이 돼, 그리고 신고하지.
술 취해서 나 심신미약이라고 주장했어요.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이 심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 이, 이 피고인이 여친의 목을 조른 거 맞고 분명히 맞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살해의 의도도 충분히 인정된다.
예. 재판부에.
헛소리 짓거리지 마 이 새끼야 그 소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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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 새끼가 또 나중에 발견된 게 뭐 있었냐면 노트북에서 이 범행을 지가 적어놓은 그 한글 파일이 또 발견이 돼요.
아, 그걸요?
예, 이게 저 그것까지 합치고 수사기관에서 또 진술한 내용도 일관되다.
어. 예.
그 내용 보면은 범인이 저 범행하지 않으면 쓸 수 없는 그 디테일한 그 어떤 내용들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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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십팔 년 그냥 그대로 어 인정을 해버렸어요. 응?
아, 올려 올려치기 됐어야 되는데.
이때 재판하는 날 피해자 엄마가요, 그 재판정에 액자에 담겨있는 딸 사진 들고 와서 들고 있었어요.
예. 예. 아유, 어떻게.
법정에서 들고 내내 그 흐느꼈다고 해요. 십팔 년 선고 되니까 막 땅을 치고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슬퍼하셨겠어요.
응? 그래서 참 이 새끼는 결국 그, 어, 십팔 년형으로 확정이 됐어요.
아,
아버지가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이 죽은 게 아니고 이 사건은 한 가정이 죽은 사건.
가족이 이게 말살당한 거죠.
한 사람이 죽은 사건이 아니고 한 가정이 죽어버린 사건이다.
아, 이거는 진짜 어, 아버지 어머니 생각하니까 울컥하네요.
아우, 전 이거 하면서 가슴이 뻐근했어요, 진짜.
동생들하고. 예, 진짜 가슴 많이 아프네요.
예. 이 새끼는 평생 동안 저 고통받으면서 어? 정말 회개하고 반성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교수님 잘 들었습니다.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